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체리우드 프레임의 토탈 하얀 칠판 콜크 게시판을 12,000원에 만나보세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완벽한 제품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넉넉한 크기의 코르크보드로 정보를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메뉴판, 게시판 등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부담 없는 가격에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깔끔한 벽걸이 코르크 보드판으로 중요한 메모들을 9,000원에 만나보세요. 원가 부담 없이 실용적인 게시판을 마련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더플로우컴퍼니의 귀여운 코르크보드 꾸미기 세트로 나만의 공간을 아기자기하게 연출해보세요. 10,900원으로 개성 넘치는 게시판을 만들 수 있어요. 목재 소재로 따뜻한 느낌까지 더해져요. 1위입니다. 톡톡 튀는 오렌지색 게시판. 학교, 학원, 사무실 어디든 산뜻함을 더해요. 넉넉한 사이즈로 중요한 공지사항을 꼼꼼하게. 지금 37% 할인된 가격으로.